딱 여름 휴가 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네, 제가 입은 블라우스 같은 그 숄더셔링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숄더에 이렇게 포인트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. 브이넥이 너무 깊게 파이지 않아서 부담 없이 착용이 가능하신다는 거.
맞아요.
그리고 곤색이랑 핑크까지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 숄더셔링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흰 색깔 린넨 반바지랑 착용을 했잖아요. 그러면 캐주얼하게도 가능하지만 또 슬랙스랑 같이 입어주시면 보여드릴게요. 슬랙스랑 착용하시면 또 오피스 룩으로도 굉장히 예쁘게 착용이 가능하세요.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숄더셔링 블라우스 하나 구매하시면 어, 평일에는 오피스 룩으로, 그리고 주말에는 데일리 룩으로도 한번 착용을 해보실 수 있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저희가 이제 숄더셔링 블라우스도 일 번부터 삼 번 사이즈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저는 육십육 사이즈로 일 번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. 괜찮죠? 엉덩이 충분히 덮는 기장감이고요. 드릴게요. 폴리 레이온 소재고요. 굉장히 시원하고 어, 만졌을 때 약간 드라이한 touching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린넨 같은 그런 느낌, 린넨은 아니지만 굉장히 쾌적하게 입으실 수 있다는 점 좀 말씀을 드리면서 하객룩으로나 데일리 룩으로나 여러분께서 정말 쉽게 손이 매치할, 쉽게 매치하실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라는 거 여러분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단추는 흰 색깔로 저희가 배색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만나보셨을 때 전혀 밋밋하지 않고 여성스럽고 좀 더 세련된 그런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제가 입고 있는 이 코디대로 한번 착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이제 곧 있으면 휴가철이고 놀러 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입은 바지는 린넨 팬츠에다가 숄더셔링 블라우스 민트로 착용을 했습니다.